당신이 허리를 굽힌 채로 하루 종일 일하는 모습을 떠올려 보세요. 아침에 주방에서 채소를 씻을 때, 마당에서 화분을 돌볼 때, 혹은 시장에서 물건을 고를 때도 무의식적으로 허리가 앞으로 숙여져 있습니다. 처음에는 아무렇지 않은 것 같지만 이런 작은 습관이 쌓여서 어느 날 갑자기 허리에 묵직한 통증이 찾아옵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지만 사실 이 통증은 단순한 노화 현상이 아니라 오랜 시간 잘못된 자세가 만들어낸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허리를 굽히는 동작은 척추의 자연스러운 S자 곡선을 무너뜨리고 허리 아래쪽의 디스크와 인대, 근육에 과도한 압력을 줍니다. 특히 60세 이후에는 디스크 내부의 수분이 줄어들고 근육의 탄력성도 떨어져서 충격을 흡수하는 능력이 크게 약해집니다. 그 결과 같은 동작이라도 젊었을 때보다 훨씬 더 큰 손상을 입게 되죠. 많은 연구에서 반복적인 전방 굴곡, 허리 굽힘, 이 허리 디스크 손상과 요추관 협착증, 그리고 만성 요통의 중요한 원인 중 하나라고 지적합니다. 더 놀라운 건 통증이 나타나기 전까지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신의 척추가 이미 손상되고 있다는 사실을 모른다는 겁니다. 마치 녹이 슬어가는 기둥이 겉으론 멀쩡해 보여도 안쪽은 서서히 약해지는 것과 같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한 68세 환자분도 매일 밭에서 일하시면서 허리를 깊게 굽히는 게 습관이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다리로 찌릿한 통증이 내려와 병원을 찾으셨습니다. 검사 결과 디스크가 심하게 눌려 있었죠. 이 이야기를 드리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허리 굽힘이라는 평범한 동작이 당신의 척추 건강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알리고 싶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왜 이 자세가 위험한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허리를 지킬 수 있는지 차근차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작은 실천이 건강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첫걸음은 당신이 오늘 하루 동안 몇 번 허리를 굽혔는지를 스스로 관찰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작은 인식의 변화가 앞으로의 척추 건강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척추는 단순히 뼈로만 이루어진 기둥이 아닙니다. 목부터 골반까지 이어지는 이 구조물은 33개의 뼈마디, 척추뼈와 그 사이를 잇는 디스크, 주변을 감싸는 인대와 근육, 그리고 이를 조절하는 신경망이 정교하게 맞물려 있습니다. 마치 잘 조율된 오케스트라처럼 각 부분이 균형을 이루며 움직입니다. 이 척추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자연스러운 S자 곡선입니다. 목, 경추는 앞으로, 등, 흉추는 뒤로, 허리, 요추는 다시 앞으로 굽어있는 구조죠. 이 곡선은 단순히 예쁜 모양을 만드는 게 아니라 걷거나 물건을 들 때 충격을 흡수하고 무게를 고르게 분산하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허리를 자주 굽히는 습관은 이 곡선을 깨뜨리고 특히 요추 부분의 압력을 비정상적으로 높입니다.
한번 허리를 앞으로 숙일 때 요추 디스크에 가해지는 압력은 서 있을 때의 약 1.5배가 됩니다. 거기에 무거운 물건을 들면 그 압력은 2배, 심하면 3배까지 치솟죠. 예를 들어 10kg 쌀자루를 허리 굽힌 상태로 들면 허리 아래쪽에는 100kg에 가까운 하중이 걸립니다. 이 압력을 견디는 건 디스크와 인대, 그리고 주변 근육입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디스크는 점점 얇아지고 수분이 빠져나가 탄성이 떨어집니다. 쉽게 말해 예전에는 스펀지처럼 충격을 흡수하던 디스크가 마른 스펀지처럼 잘 부서지고 찢어지기 쉬워지는 겁니다. 근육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용하지 않으면 힘이 약해져서 척추를 안정적으로 지탱하지 못하죠. 저는 종종 진료실에서 모형 척추를 들어보이며 설명합니다. 허리는 건물의 기둥과 같습니다. 기둥 자체가 튼튼해야 하고 기둥을 둘러싼 보강재가 잘 붙어 있어야 무너질 위험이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허리를 굽힐 때마다 이 기둥 한쪽을 과도하게 눌러서 점점 금이 가게 만드는 겁니다. 이 말에 고개를 끄덕이는 환자분들을 보면 비로소 내 척추를 지켜야겠다는 의지가 생기는 게 느껴집니다. 척추의 구조와 균형을 이해하는 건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앞으로의 생활 방식을 바꾸는 중요한 첫걸음입니다. 다음 단계에서는 우리가 무심코 반복하는 잘못된 자세가 어떻게 미세 손상을 쌓아 올리는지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잘못된 자세는 하루아침에 큰 부상을 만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눈에 보이지 않게 서서히, 그러나 확실하게 척추에 미세 손상을 쌓아 올립니다. 허리를 굽힌 채 설거지를 하거나 낮은 테이블 위에서 오랜 시간 일하는 습관, 혹은 무거운 물건을 허리 힘으로만 들어 올리는 순간들. 이런 동작이 쌓이면 디스크와 인대, 근육이 조금씩 손상됩니다. 디스크는 말랑한 젤리 같은 중심부, 수핵, Y를 둘러싼 섬유성 테두리, 섬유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허리를 굽힐 때마다 수핵은 뒤쪽으로 밀려나고 섬유륜에 작은 균열이 생깁니다. 처음엔 그 균열이 미세해 통증을 느끼지 못합니다. 하지만 이런 미세 손상이 누적되면 어느 순간 섬유륜이 찢어지고 수핵이 밖으로 튀어나오면서 신경을 압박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허리디스크, 추간판 탈출증입니다. 문제는 이 과정이 아주 서서히 진행되기 때문에 중간에 멈출 기회를 놓치기 쉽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65세 여성 환자 한 분은 20년간 시장에서 상자 포장을 하며 허리를 굽히는 일을 해왔습니다. 처음엔 일 끝나고 조금 뻐근하다는 정도였지만 어느 날 갑자기 다리가 저리고 감각이 둔해져 병원에 오셨습니다. MRI를 찍어보니 오래된 디스크 손상과 협착증이 함께 진행돼 있었습니다. 이런 미세 손상은 디스크뿐만 아니라 척추를 지지하는 인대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인대는 탄성이 있어서 움직임을 도와주지만 반복적인 압박과 늘어남으로 인해 점점 두꺼워지고 딱딱해집니다.
그러면 척추관을 지나가는 신경이 눌려서 허리뿐 아니라 엉덩이, 다리까지 통증이 퍼질 수 있습니다. 또한 허리를 지지하는 근육이 약해지면 척추의 부담은 더 커집니다. 특히 복부와 허리 뒤쪽의 코어 근육이 약해지면 척추는 외부 충격을 고스란히 받아야 하죠. 결국 잘못된 자세의 오른쪽 화살표 미세 손상 오른쪽 화살표 근육 약화 오른쪽 화살표 더 큰 손상이라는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우리가 지금 해야 할 일은 간단합니다. 아직 통증이 심해지기 전 이런 미세 손상의 신호를 알아차리고 생활 속에서 허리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이는 겁니다. 다음 섹션에서는 그 초기 신호를 어떻게 포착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허리 통증은 갑자기 찾아오는 것 같지만 사실 그 전에 몸은 여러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신호를 나이 탓이나 잠깐 무리한 것으로 가볍게 넘겨버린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이런 초기 신호를 놓치면 미세 손상이 더 깊어지고 회복에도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해집니다. 가장 흔한 신호는 아침에 일어날 때 허리가 뻣뻣한 느낌입니다. 잠에서 깬 직후 허리를 펴는데 시간이 걸리거나 몇 걸음 걸어야 부드러워진다면 척추와 주변 근육이 이미 긴장 상태라는 의미입니다. 또 하나는 허리를 숙였다가 펴는 순간 통증이나 당김이 느껴지는 것입니다. 이 경우 디스크나 인대가 반복적인 압박으로 민감해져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다리나 엉덩이까지 뻗치는 통증, 저림, 혹은 감각이 둔해지는 증상도 주목해야 합니다. 이런 증상은 척추에서 내려오는 신경이 눌릴 때 나타납니다. 가끔 허리 통증이 전혀 없는데 다리만 아프다고 느끼는 분들도 있는데 이 경우 허리 문제가 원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 번은 70세 남성 환자분이 오셨는데 다리만 아프고 저린 증상이 있어서 정형외과에서 무릎 관절 문제로만 생각하고 치료를 받으셨습니다. 하지만 증상이 계속 악화되어 MRI를 찍어보니 요추 디스크가 신경을 압박하고 있었습니다. 초기 신호를 허리에서 찾지 못했던 것이죠. 또한 장시간 앉아있을 때 허리가 무겁거나 피로한 느낌도 중요한 경고입니다. 특히 의자에서 몸을 앞으로 기울인 채 오래 앉아있다면 허리에 상당한 하중이 가해집니다. 이때 나타나는 불편감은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이 초기 신호들을 인식하면 생활 습관을 조정하고 치료를 시작할 수 있는 골든타임을 확보하게 됩니다. 다음 섹션에서는 왜 60세 이후에는 척추의 회복력이 눈에 띄게 떨어지는지, 그리고 그 이유를 알아야 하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60세가 넘으면 허리 통증이 예전보다 오래가고 한번 다친 후 회복 속도가 느리다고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는 단순히 나이를 먹어서가 아니라 실제로 우리 몸의 회복 메커니즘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첫째, 디스크의 수분 함량 감소입니다. 젊을 때 디스크는 스펀지처럼 촉촉해서 압력을 잘 흡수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수분이 빠져나가면서 말랑함이 사라지고 작은 충격에도 쉽게 금이 가거나 찢어질 수 있습니다.
수분이 줄어든 디스크는 회복에도 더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둘째, 혈액순환과 대사속도 저하입니다. 척추 주변 조직은 혈관이 풍부하지 않아서 원래도 회복이 느린 부위입니다. 그런데 60세 이후에는 전신의 혈류 속도와 세포 대사 능력이 떨어지면서 손상 부위로 영양과 산소가 도달하는 시간이 길어집니다. 결과적으로 조직 재생이 늦어집니다. 셋째, 근육량과 근력 감소입니다. 허리를 지지하는 코어 근육은 척추 건강에 필수적인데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근육이 줄어듭니다. 근감소증. 근육이 약해지면 척추에 가해지는 부담이 커지고 손상 후에도 안정성을 유지하기 어려워집니다. 저는 진료 중에 이런 비유를 자주 씁니다. 예전에는 작은 금이 가도 하룻밤 자고 나면 붙던 나무가 이제는 본드가 말라서 잘 붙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실제로 60세 이상 환자분들을 보면 동일한 허리 부상이라도 40대보다 치료기간이 2배 이상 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절망적인 소식만은 아닙니다. 회복력은 떨어지지만 예방과 관리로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60세 이후에는 척추를 지키는 생활 설계가 더 중요해집니다. 다음 섹션에서는 일상에서 허리를 굽히는 횟수를 줄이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작은 동작 하나가 평생 척추 건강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허리를 굽히는 습관을 줄이는 건 생각보다 간단하지만 의식적으로 실천하지 않으면 금세 원래 습관으로 돌아갑니다. 생활 속에서 허리를 굽히는 순간들을 먼저 파악하는 것이 시작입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양말을 신거나 바닥에 물건을 집을 때 허리를 굽히기보다는 무릎을 굽혀 앉는 자세로 바꾸는 겁니다. 의자나 침대에 앉아 발을 올린 뒤 양말을 신는 것도 허리에 부담을 덜어줍니다. 청소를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걸레질을 할 때 허리를 깊게 숙이는 대신 걸레봉을 길게 늘려서 사용하거나 무릎을 꿇고 청소하는 방법이 허리에 더 안전합니다. 부엌에서 설거지를 하거나 조리를 할 때는 작은 발판이나 두꺼운 도마를 발 아래에 두면 허리를 덜 숙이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 작업대 높이가 상대적으로 올라가 허리에 가는 각도가 완화됩니다. 또한 바닥에 있는 물건을 자주 사용하는 경우 허리 높이 선반이나 테이블 위로 옮겨놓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무거운 쌀 자루를 바닥에 두지 말고 허리 높이의 받침대 위에 올려두면 매번 허리를 굽히지 않아도 됩니다. 저는 환자분들에게 이렇게 조언합니다. 허리를 굽히는 횟수를 절반만 줄여도 1년 뒤 허리 상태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한 66세 여성 환자분은 설거지 높이를 조정하고 청소 도구를 바꾼 것만으로도 3개월 만에 허리 통증이 절반 이상 줄었습니다. 다음 섹션에서는 물건을 들어 올리거나 옮길 때 허리에 무리가 가지 않게 하는 안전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은 허리뿐 아니라 무릎과 고관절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물건을 들고 옮길 때 허리를 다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특히 무거운 물건을 허리 힘만으로 번쩍 들어 올리면 순간적으로 디스크에 엄청난 압력이 걸립니다.
실제로 허리 디스크나 요추염좌로 응급실을 찾는 환자 중 상당수가 그냥 무거운 걸 한번 들었을 뿐이라고 말씀하시죠. 안전하게 물건을 들기 위해서는 허리를 숙이지 않고 다리와 엉덩이 근육을 사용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물건 앞에 다가가 발을 어깨 너비로 벌리고 무릎을 굽혀 쪼그려 앉은 후 물건을 몸 가까이 당겨들고 일어납니다. 이때 허리는 곧게 유지해야 합니다. 또한 물건을 옮길 때는 몸을 비틀지 말고 발을 함께 움직여 방향을 바꾸는 것이 중요합니다. 허리를 돌리면서 물건을 들면 디스크와 인대가 동시에 비틀림과 압박을 받아 손상 위험이 커집니다. 가능하다면 손잡이가 있는 운반 도구를 사용하거나 바퀴 달린 카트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특히 무거운 박스나 생수통을 옮길 때는 한 번에 들지 말고 내용물을 나누거나 두 사람이 함께 드는 것이 훨씬 안전합니다. 한 70세 남성 환자분은 매년 김장철만 되면 무거운 김치통을 혼자 들다가 허리가 심하게 아프다고 하셨습니다. 제가 바퀴 달린 이동 수레를 추천드렸더니 그 다음 해부터는 허리 통증이 거의 사라졌다고 하시더군요. 이렇게 편한 걸 왜 이제야 알았을까 하시면서 웃으셨죠. 다음 섹션에서는 허리를 보호하는 가장 근본적인 방법 중 하나인 허리 근육 강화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근육이 든든하면 허리 부상 위험은 그만큼 줄어듭니다. 허리를 튼튼하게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 중 하나는 허리 근육을 강화하는 것입니다. 척추는 뼈와 디스크만으로 서 있는 구조가 아니라 주변을 둘러싼 근육과 인대가 지탱해주기 때문에 안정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복부와 허리 뒤쪽의 근육, 즉 코어 근육이 든든해야 척추에 가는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근육이 약해지면 작은 충격에도 허리가 쉽게 흔들리고 디스크와 인대가 그 부담을 고스란히 떠안게 됩니다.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근육량이 줄어드는 근감소증이 진행되기 때문에 의식적으로 운동을 통해 보완해야 합니다. 대표적인 허리 강화 운동에는 브릿지, 브릿지, 슈퍼맨, 슈퍼맨, 플랭크, 플랭크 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브릿지는 무릎을 세우고 누운 상태에서 엉덩이를 천천히 들어 올려 허리와 엉덩이 근육을 동시에 강화하는 운동입니다. 슈퍼맨은 엎드린 상태에서 팔과 다리를 들어 올려 척추 기립근을 단련합니다. 플랭크는 전신을 고르게 쓰는 동시에 코어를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한 65세 여성 환자분은 매일 아침 5분씩 브릿지와 슈퍼맨을 번갈아 하셨는데 3개월 만에 허리 통증이 크게 줄고 오래 서 있어도 불편함이 거의 사라졌다고 합니다. 중요한 건 운동 강도를 무리하게 올리지 않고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또한 허리 근육 강화는 단순히 통증을 줄이는 것뿐 아니라 앞으로의 부상 가능성을 낮추고 허리 굽힘 동작을 했을 때도 척추가 흔들리지 않게 버팀목 역할을 합니다. 다음 섹션에서는 허리 건강을 지키는 또 다른 핵심, 척추 유연성 회복을 위한 스트레칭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유연성이 살아나면 허리 굽힘 동작이 훨씬 안전해집니다. 척추 유연성은 허리 건강의 또 다른 축입니다. 근육과 인대가 뻣뻣하면 허리를 굽히거나 돌릴 때 움직임이 제한되고 그만큼 특정 부위에 압력이 집중되어 손상 위험이 커집니다. 반대로 유연성이 좋으면 힘이 고르게 분산돼 허리가 훨씬 안전해집니다. 유연성을 회복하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가 스트레칭입니다. 아침에 일어나기 전 혹은 저녁에 자기 전에 5에서 10분만 투자해도 큰 차이가 생깁니다. 대표적인 스트레칭으로는 무릎 당기기와 햄스트링 스트레칭이 있습니다. 무릎 당기기는 등을 대고 누운 상태에서 무릎을 가슴 쪽으로 천천히 당겨 허리 뒤쪽 근육과 인대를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햄스트링 스트레칭은 서서 한쪽 다리를 의자 위에 올리고 상체를 천천히 숙여 허벅지 뒤 근육과 허리를 동시에 늘려줍니다. 또 다른 좋은 방법은 별표 별표 고양이 소자세, cat cow stretch, 별표 별표입니다. 네 발로 기어가는 자세에서 등을 천천히 말아 올렸다가 반대로 아래로 꺾어주는 동작으로 척추 전반의 유연성을 높입니다. 한 68세 남성 환자분은 수년간 허리 뻣뻣함으로 고생했지만 매일 아침 10분 스트레칭을 시작한 후 허리를 굽히거나 돌릴 때 불편함이 크게 줄었다고 합니다. 그는 예전에는 양말 신는 것도 힘들었는데 이제는 훨씬 편해졌다 고 웃으셨죠. 스트레칭은 단기간에 큰 효과를 기대하기보다는 꾸준히 반복해서 몸이 조금씩 부드러워지는 것을 느끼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무리한 동작은 피하고 통증이 없는 범위에서 천천히 진행해야 합니다. 다음 섹션에서는 우리가 자주 간과하는 허리 건강의 적, 잘못된 의자와 작업대 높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작은 환경 차이가 허리에 주는 영향은 생각보다 큽니다. 많은 분들이 허리 통증을 생활습관 탓으로만 돌리지만 사실 작업 환경이 결정적인 원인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의자와 작업대 높이가 맞지 않으면 하루에도 수십 번씩 허리를 굽히거나 구부정한 자세를 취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작업대가 너무 낮으면 요리를 하거나 설거지를 할 때 허리를 숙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 허리 각도는 30도 이상 앞으로 기울어지는데 이렇게 되면 요추 디스크에 지속적인 압박이 가해집니다. 반대로 의자가 너무 낮으면 앉았다 일어날 때 허리에 불필요한 힘이 들어가고 장시간 앉아있으면 허리가 말려서 S자 곡선이 무너집니다. 부엌뿐 아니라 책상과 컴퓨터 환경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니터가 눈높이보다 낮으면 고개와 상체가 앞으로 숙여지고 장시간 이런 자세를 유지하면 목과 허리에 모두 무리가 갑니다. 심지어 재봉틀, 작업대, 심지어 화분 관리대 높이까지도 허리에 영향을 줍니다. 제가 진료한 67세 여성 환자분은 허리 통증이 심해서 주방 일을 오래 못 하셨는데 설거지대에 10cm짜리 받침대를 설치하자 허리 각도가 훨씬 완만해지면서 통증이 크게 줄었습니다. 주방이 달라진 게 아니라 제 허리가 달라졌다는 농담을 하실 정도였죠.
해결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자주 사용하는 작업대는 팔꿈치를 직각으로 구부렸을 때 손이 편안히 닿는 높이로 맞추고 의자는 발이 바닥에 닿으면서 무릎이 90도로 구부러지도록 조정합니다. 컴퓨터 모니터는 눈높이와 맞추고 오래 앉아 있을 때는 30분마다 일어나 허리를 펴주면 좋습니다. 다음 섹션에서는 실제 환자 사례를 통해 잘못된 자세와 생활 환경이 어떻게 허리를 망가뜨렸는지, 그리고 어떻게 회복했는지를 생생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진료실에서 만난 환자분들의 이야기는 책에서 배우는 의학 지식보다 더 강한 울림을 줍니다. 특히 잘못된 자세와 환경이 어떻게 수년간 허리를 망가뜨렸는지, 그리고 작은 변화를 통해 어떻게 회복했는지를 직접 들으면 우리 모두가 경각심을 갖게 됩니다. 한 72세 남성 환자분은 평생 목수 일을 하셨습니다. 하루 대부분을 허리를 굽히고 못질을 하거나 바닥에서 작업하는 데 썼죠. 젊었을 때는 아무렇지 않았지만 60대 중반부터 허리 통증이 심해지고 다리까지 저림이 내려왔습니다. 결국 MRI 검사에서 심한 요추관 협착증이 발견됐습니다. 수술도 권유받았지만 환자분은 생활 습관과 작업 환경을 바꾸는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작업대 높이를 올리고 무릎을 꿇는 작업 방식으로 변경한 후 6개월이 지나자 통증이 절반 이하로 줄었습니다. 또 다른 사례는 66세 여성 환자입니다. 시장에서 30년 넘게 좌판을 운영하며 하루 수십 번씩 무거운 박스를 허리로 들었습니다. 결국 디스크가 터져 응급수술을 받았죠. 수술 후 재활 과정에서 이제는 허리보다 무릎과 다리 근육을 먼저 쓰는 습관을 철저히 훈련했고 집과 가게에 바퀴 달린 운반대를 두어 허리를 굽히는 횟수를 줄였습니다. 지금은 하루 종일 가게를 지켜도 통증이 거의 없습니다. 이 두 분의 공통점은 환경과 습관의 변화가 회복의 핵심이었다는 점입니다. 단순히 치료를 받는 것만으로는 부족하고 생활 전반을 허리에 유리한 방식으로 바꾸는 것이 장기적인 해답이었습니다. 다음 섹션에서는 지금까지 이야기한 원칙들을 묶어 평생 척추 건강을 지킬 수 있는 하루 루틴을 제안드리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허리 굽힘이 척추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그리고 그 피해를 줄이기 위해 어떤 생활 변화를 해야 하는지를 모두 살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를 평생 실천할 수 있는 하루 루틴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먼저 침대 위에서 무릎 당기기 스트레칭과 고양이 소자세로 척추를 부드럽게 깨웁니다. 하루의 시작을 허리를 곧게 펴는 동작으로 열면 근육과 인대가 긴장된 상태를 완화할 수 있습니다. 아침 준비를 하면서는 허리를 굽히는 동작을 최소화합니다. 양말을 신을 때는 의자에 앉거나 무릎을 굽혀 앉아서 바닥에 물건을 집을 때는 쪼그려 앉는 습관을 들입니다.
부엌에서는 발판을 사용해 작업대 높이를 조정하고 자주 쓰는 물건은 허리 높이 이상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낮 동안에는 30에서 40분마다 한 번씩 일어나서 허리를 펴고 가볍게 걸으며 스트레칭합니다. 오래 앉아 있어야 하는 경우에는 허리 쿠션을 사용해 요추의 곡선을 유지합니다. 무거운 물건을 들어야 할 때는 다리 근육을 먼저 사용하고 가능하다면 바퀴 달린 도구를 활용합니다. 저녁 시간에는 허리 강화 운동을 5에서 10분 정도 합니다. 브릿지, 슈퍼맨, 플랭크 같은 간단한 운동이면 충분합니다. 운동 후에는 다시 한번 스트레칭으로 근육을 풀어줍니다. 그리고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오늘 허리를 몇 번이나 굽혔는지 스스로 점검합니다. 작은 기록과 점검이 생활 습관을 지키는 강력한 힘이 됩니다. 허리는 한번 크게 손상되면 회복이 오래 걸리는 만큼 평생 지켜야 하는 자산입니다. 오늘부터라도 조금 덜 굽히고 조금 더 펴는 습관을 실천해보세요. 지금 시작하시면 내년 이맘때는 전혀 다른 삶이 펼쳐질 수 있습니다. 오늘이 그 첫걸음입니다.